거기도 뭔가 그렇게 말하니까 보고 싶네.
어디? 근데 뭐가 없던데? 택시 타면서 보니까? 뭐야?
난 여기 말고 여기를 찍고 싶어.
아, 반대.
올라, 올라가서 찍자.
그래. 이거 뭐야? 이 계단에서는 사진 촬영 중입니다.
왜?
네 시 이후?
왜?
왜?
왜? 왜?
사람이 하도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?
어?
아니, 다 찍는데 뭐.
아, 여기 너무 찍고 싶은데?
여기? 오.
근데 왜 안 되는데?
여기서 찍게? 어디서 찍을까? 다, 아, 찍어도 돼.
아, 난 그냥 여기를 담고 싶어. 그치?
왜 안 된대?
사고 날까 봐 그런가?
그래?
내 얼굴이 너무, 너무 작아.
응.
어머.
오케이.
왜, 그치? 저쪽에 뭐야 없어?
올라가면 뭐 경치가 예쁜 게 있다는데? 가보자 한번.
근데 먹을 거는 많이 없는 것 같아.
그러게, 생각보다 별로.
아니, 타코야키 왜 없어요?
그러게. 어. 다른 길은 또 없나? 이게 단가?
이 계단을 올라가야 하나요?
올라가 힘들어? 아, 올라가도 돼, 그래서.
사실 위에 와 뭐가 있는데?
예쁜 경치.
난 여기가 너무 예쁜데?
그래?
노을 질 때 좀 찍고 싶은데 아직 찍, 노을 질 그게 아닌가 봐.
그래? 더 예쁜 경치를.
이쪽을 가보면 안 돼?
여기 뭐 있는데 상점? 아닌가? 힘들어?
아니야. I can, I can.
어디 없나 에스컬레이터?
단지 치마를 입었기 때문이야.
아, 내가 막아줄게 뒤에서.
근데 이 트임이 작아서 뭐 보이진 않네.
아, 진짜 짧은 거 입는 사람 이런데 어떻게 되냐?
짧은 거 입고 안 오겠지. 기모도 이렇게 긴데.
그렇겠지. 응?
너무 찍자.
그래. 그러니까 올, 여기 올라가면 더 예쁜 경치가 보여.
그래?
어, 사진 좀 잘 많이 찍어줘.
그래.
그렇게 말하면 올라가고 싶잖아.
진짜 예뻤어.
예뻤어? 어, 어디, 어디까지 올라가야 합니까?
예뻤어? 그, 그건 잘 모르겠어. 처음이라.
아, 이 분위기가 너무 좋다.
그치? 오길 잘했네.
어, 훨씬 낫지.
그치? 그치?
아, 이런 데는 안 해도 돼.
그래?
약간 이 면적이
아, 약간 가천대 계단.
모르겠어. 보이든 말든.
어, 끝까지 안 들었어?
이렇게 긴데.
아.
그리고 어차피 검은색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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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남색인가? 왜?
그런 거를 본 게?
왜?
아, 회색.
알아, 봤어.
아니.
여기서 더 올라갈 데가 있어?
여기, 여기가 아니고 여기?
아, 여기. 끝이야, 이게?
그런 거 같은데? 아, 저기다, 저기, 저기. 아닌가? 어디야?
뭐가? 풍경 좋은 곳?
어. 어디지? 저기 갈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저기 더 가. 일단 저기 가보자, 그래. 저기로 완전 포장하기.
아, 근데 오빠가 여섯 시에 도착할 것 같다 하지 않았어?
어디?
은근.
시간 너무 여유로운데?
그니까.
어.
타코야키가 없는 것 같아. 그치?
아까 그건 뭐야?
어묵!
꼬치? 어묵이야?
어.
근데 왜 타코야키처럼 생긴 거야?
소스를 그렇게 <laughs> 발라서.
어묵 타코야키야?
근데 초입에 뭔가 있을 것 같지 않아, 타코야키?
어, 한번 가볼래? 계속. 다른 길은 없나? 여길 찍어야지, 이렇게. 아이고.
뭐래?
어?
방금 중국어 아니었어?
모르겠어.
오.
오, 저게 그건가? 교토타워?
왜?
어, 여기 가보자.
교토타워?
어.
아까 본 거 아니야?
보지 못했을걸? 어.
나 아까 저렇게 생긴 거 본 거 같은데?
아, 그래? 난 못 봤어. 별론데? 여기 올라가 볼까?
뭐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좀, 좀 민망하다. 저,
왜? 저 죽은 사람 많구만.
안녕하세요. 저희 백만 유튜버.
관람권, 여기 관람권 사고 들어가야 봐.
아, 여기 올라오는 건데 원래?
어?
육, 육백 엔일걸?
육백 엔?
사백 엔이네. <laughs>
정령 보고 싶은 거야, 이게? 뭐가 있는데?
예쁜 경치. 아, 여기 절만 들어가는 건가?
오.
그럼 안 가지. 아, 이게 끝이야?
다들 사진 찍을 줄 아시네.
네, 찍어줘?
여기다 이렇게 딱 표 딱 해가지고.
응. 아, 찍어줄까?
아니?
이게 끝이야? 그럼 안 가지.
나 여기만 해도 좋은데? 저기서 한번 보자.
저 약수에 손 좀 씻으면 안 돼? 맑아지는, 모든 독기가 사라지는 약수. 어때? 아니. 한번 찍어줘봐.
배터리 너무 없어.
그러니까. 응, 응.
Sacred water. 나쁜 짓 한 거 다 터는 중.
나쁜 놈들아, 다 사라져라. 다 사라져.
나도 좀 닦을게.
어. 마시고 싶다.
어? 맞아.
아까 옆에 분이 나를 계속 쳐다봤어.
어?
내가 하는 걸 보고 따라 내가 하는 게 맞는 줄 알았나 봐.
뭐 했는데?
손 씻는 거 어떻게 하는 건지 본 것 같은데.
아, 그래?
나 일본 사람인 줄 알았나?
일본인 니혼진. 한국인은?
어?
일본인이 니혼진이면? 한국인은?
한국인은? 간코쿠진.
어우.
어. 조. 어. 어.
그거 얘기하려 했지.
아! 그 꼭 그게 있어. 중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.
몰라, 몰라. 오빠 그런 거 많이 봤기 때문이야, 그냥.
근데 미국, 아, 맨날 그래? 아, 미국은 뭐야?
팁이다, 그냥.